안녕하세요, 룸펜입니다. 이번 화에서는 지난화에 이어서 메가톤 주변을 탐험하고 모리아티에게서 돈을 떼어간 채무자에게서 모리아티를 대신해서 돈을 받은 다음에 그 돈을 제가 그대로 꿀꺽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계속하기! 그러면 이제 제리코가 잡은 두더지 쥐를 마저 looting할게요. 아, 두더지 쥐만 나온 게 아니네요. 흉폭한 개도 나왔습니다. 요 unset special point? 뭔 소리야? Special point 다 찍었는데? 저 레벨업 했을 때 perk point랑 skill point 미루는 모드는 약간 좀 버그가 있네요. 저게 원래 버그인 건지 아니면 네바다 프로젝트랑 충돌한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저기에 두더지쥐가 나타났으니까 이번엔 제가 잡아볼게요. 제가 잡아보려고 했는데 전 한 방밖에 못 맞추고 나머지는 제리코가 다 해먹었네요. 어쨌든 경험치는 얻었으니까 별 상관은 없습니다. 아, 여기에 속이 빈 바위라는 게 있는데 여기서 저격소총이랑 저격소총 탄환이랑 스팀팩이랑 스텔스보이를 얻을 수 있어요. 정확한 위치 까먹어가지고 얻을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었는데 긴가민가 했었는데 얻었네요. <laughs> 메가톤 계속 둘러보다 보면 이렇게 두더지 쥐도 나오지만 좋은 무기도 나옵니다. 이 저격소총은 데미지가 지금 있는 10mm 권총에 비해서 엄청 높아요. 데미지가 37입니다. 10mm 권총은 무기 내구도가 full인데도 22인데 저격소총은 무기 내구도가 30% 정도밖에 안 되는데 지금 가지고 있는 권총의 1.5배 이상의 데미지를 낼 수 있어요. 엄청 좋은 무기죠? 어쨌든 계속해서 메가톤 주위를 둘러볼게요. 벌써 거의 다 둘러봤네요. 아, 근데 레벨업은 어떡하죠? 진짜 이대로 계속 cheat 써야 되나? 이 TTW 모드를 깔았으니까 웬만하면 나중에 레벨 30 되고 나서 special stat을 전부 다 9 이상으로 올려서 찍고 싶은 perk을 마음대로 찍고 싶었는데, 찍고 싶어서 저 모드를 깐 건데, 모드가 버그가 나가지고 레벨업 할 때 cheat로 레벨업을 해야 되네요.
TTW에다가 프로젝트 네바다까지 깔아서 깔 perk이 많아가지고 초반에 stat 부족하다고 아무 perk이나 찍지 않고 찍고 싶은 대로 perk을 찍고 싶어서 깐 mod인데 이렇게 망했네요. 아, 너무 아쉽습니다. 아, 저 mod만 있으면 perk point 모아놨다가 한 나중에 10개씩 perk 한 번에 찍어서 이건 이렇게 쓸 수 있고 하면서 이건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또 다른 perk을 10개, 로드에서 또 다른 perk을 10개씩 찍고 그럴 수 있을 텐데 그냥 잘못 간 바람에 cheat충이 되어버렸죠?
Thought I heard something.
어쨌든 지금은 모리아티의 돈을 떼어먹은 사람한테서 돈을 제가 수금해서 그 돈을 제가 꿀꺽 하겠습니다. 아, 여기에 살 거예요.
Who the hell are you?
실버, 젠장 너 누구야?
Where'd you come from?
어디서 온 거지? 모리아티가 보낸 거야? 그래, 당신에게 받아야 할 캡이 있다고 그러던데.
Bastard.
그 새끼는 사기꾼이야.
He's a liar.
내가 죽기를 바라는 거라고. 이 캡들은 모두 내 거야.
He just wants me.
내가 번 거라고. 이봐, 나한테 병뚜껑을 주면 그에게 당신이 사라져버렸다고 말할게.
I'm tired of hiding out here like some kind of wasteland dog.
오, 이게 성공하네요? 13%인데 성공했습니다.
I guess you're right. Here.
여기 이게 내가 가진 전부야.
This is all I have.
다 줬으니 이제 나를 내버려둬.
Please leave me alone.
병뚜껑 400개. 와, 병뚜껑이 이제 600개예요. 어느새 이 제리코한테 바친 돈의 절반 넘게를 벌었죠? 그럼 이제 여기를 나갈게요. 여기를 나가서 이제 볼트를 나와서 봤던 무너진 건물들이 아직 있으니까 여기를 looting하고 나서 메가톤으로 되돌아가겠습니다. 오, 여긴 잠긴 보관함이 있네요. 뭐가 들었을까요? 맥주, 위스키, 머리핀. 이게 다네요. <laughs> 그리고 여기는 아무것도 없네요. 빠른 이동, 몇 개의 장소를 발견했습니다. 이제 핍보이의 world map을 사용해서 발견한 장소로 빠른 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 뭘 발견한 거죠? 전체 지도. 아, 여기에 스프링베일 학교라는 게 있네요. 이걸 발견해서 방금 그 메시지가 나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메시지 때문에 이걸 발견했다는 창을 못 봤죠?
It's good to be out here again. Damn Good.
여기엔 또 다른 집이 있는데 이 집에는 못 들어가네요. 기왕 학교까지 온 김에 학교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일단 주변에 뭐가 있는지 둘러보고 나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는 고가도로가 있었는데 핵전쟁 때문인지 무너졌네요. 그리고 뭔가 총 쏘는 적들이 나타났습니다.
I really missed this.
레이더라는 놈이네요. 뭐야, 왜 영어로 나와? 얼떨결에 캡스락키를 눌러서 영어로 글자가 나왔죠? 제가 캡스락키 때문에 멍하니 있는 순간에 제리코가 적들을 다 잡아버렸네요. <laughs> bullet time으로 멋지게 적들을 잡아보려고 했는데 프로젝트 네바다에 아직 익숙해지지 못해서 허둥대는 와중에 제리코가 다 해먹어버렸습니다. 어쨌든 제리코가 잡은 레이더들을 looting할게요. 녀석들은 중공군 권총이라는 걸 갖고 있네요. 그리고 쓰레기통, 접착제랑 담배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무너진 고가도로와 강과 거기는 크레이터가 하나 있네요. 폭탄을 맞은 곳인 것 같습니다. 너머에 다른 건물들도 많이 보이네요.
Hey, I found a... Damn it. Never mind, it wasn't anything.
일단 레이더들이 나온 곳을 한번 둘러보도록 할게요. 아직 looting 안 한 레이더들도 있죠? 열기 철제 상자. 이 상자 안에는 별로 좋은 템은 없네요. 스프링베일 초등학교 지하층으로 통하는 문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물함들이 많이 있네요. 안에는 병뚜껑 하나, 병뚜껑 조금밖에 안 들어있네요. 여기는 화장실인 것 같습니다. 딱히 looting할 건 없으니까 나가도록 할게요. 이 위로 올라갈 수 있네요. 그러면 한번 위로 올라가서 뭔가 looting할 게 있는지 찾아볼게요. 조사기 레이더, 32 구경 탄약, 32 권총, 32 케이스.
케이스라는 게 32권총 탄피라는 거겠죠? 그리고 여기에는 스프링베일 초등학교로 통하는 문이 있습니다. 스프링베일 초등학교 내부는 최소한 두 가지 구역이 있나 보네요. 지하실이랑 지하실이 아닌 곳. <laughs> 여기에는 철제 상자가 몇 개 있네요. 안에는 체리 폭죽이랑 맥주가 들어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 학교 뒤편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이 뒤쪽에는 뭔가 송전탑 같은 게 있는데 가까이 가니까 피폭이 되네요. 빨리 떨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올라가는 길이, 올라가는 길이 아니라 그냥 무너진 잔해였네요. <laughs> 그러면 둘러보는 건 그만하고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다른 문들도 많이 있었지만 정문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여기는 해골들이랑 시체가 있네요. 생각해보니까 해골도 시체죠? <laughs> 그만큼 시체가 많다는 뜻입니다. 아마 이 밖에 레이더가 있었으니까 이 내부에도 레이더가 있겠죠? 오! 눈 앞에서 나타나서 꽤 놀랐는데 의외로 간단히 죽었습니다. 레이더를 looting해서 무기랑 탄약을 챙겼어요. 여기는 매트리스가 조금 있고 악보집이라는 게 있네요. 이 악보는 어디에다 쓰는 걸까요?
Think I've been here before.
위험? 뭔가 근처에 있나 보네요. 제리코 잡아 잡아. 위험하대. 뭔가 개 으르렁거리는 소리 같은 것도 들렸어. 뭐야? 레이더에게 은신 치명타 공격! 오, 이 근처에 또 다른 적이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안 보이니까 무시하고 looting이나 할게요. 열기 구급상자, 안정제, 더러운 물, 머리핀, 빈 주사기. 왜 여기 문을 열어? 제리코는 알아서 적을 잡을 테니까 저는 looting을 할게요.
오! 리타임! Headshot! 아이고, 저놈은 총도 없는 아주 가난한 레이더네요. 불쌍한 친구였죠? 하지만 이제 죽었으니까 더 이상 불쌍할 일은 없을 겁니다. 그리고 레이더를 잡으니까 레이더 사냥개가 나오네요. 그리고 레이더도 나왔습니다. 열려! 저 밖에 레이더가 있으니까 이 안에 숨어 있을게요. 뭐야, 왜 없어? 레이더 여기 있지 않았어요? 지금 없어졌네요? 제리코가 잡은 걸까요? 어쨌든 looting이나 할게요. 안 보이면 looting을 하면 되겠죠? looting하다 보면 나타날 겁니다. 해열 수류탄. 아, 이 녀석은 수류탄을 갖고 있는 놈이었네요. 빠르게 잡지 않았으면 제가 수류탄에 죽었을 수도 있겠죠? 오, 레이더. 레타임. 오, 이제 2층에 있는 레이더는 대강 다 잡은 것 같아요. 레이더를 잡아서 중공군 권총이랑 전투 단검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스팀팩이랑 뭔가 레이더들이 쓴 것 같은 약물들이 있네요.
I know you're here. Come on. I
그리고 여긴 다시 초반부로 되돌아왔네요. 제리코도 레이더를 하나 잡았습니다. 그리고 경험치를 1050 넘게 얻었는데 레벨업을 또 안 하고 있네요. 어쩔 수 없이 치트로 올릴게요. 자, 어쨌든 치트로 올리게 되긴 했지만 레벨이 올라서 은신을 50을 찍었어요. 그리고 찍을 수 있는 perk도 늘었네요. 식인종 perk이랑 철권이랑 갈기면서 달려네요. 식인종은 말 그대로 죽인 적을 잡아먹을 수 있는 perk이고, 철권은 unarmed 무기의 데미지를 10 늘려준다고 하네요. 이건 3번 찍어서 총 30을 늘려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갈기면서 달려라는 perk은 이동하면서 한 손 무기로 공격을 했을 때 명중률 저하 페널티가 사라진다고 하네요. 아직도 딱히 찍을 만한 perk은 없네요. 그냥 넘어갈게요.
이제 다음 레벨업까지는 경험치가 700이 필요합니다. 적들을 다 잡아서인지 던전이 매우 조용해졌네요. 이제 편하게 looting할 수 있게 됐죠? 여기는 올라가는 길이 있고, 여기는 아까 looting 안 했었네요?
This floor don't look stable.
여기 오긴 왔었는데 looting은 아직 안 했었던 것 같습니다. 이 구급상자를 looting하니까 looting할 건 없네요.
I promise.
그러면 위층으로 올라가도록 할게요.
Fucking hide from me? Are you afraid, boy? I can smell it.
이 위층에는 아직 레이더가 남아있나 봅니다.
It's been a long time since I killed someone.
레이더가 저기 있네요. 레이더에게 은신 치명타 공격! 그리고 더 이상의 레이더는 안 보이네요. 대강 정리된 것 같으니까 2층도 looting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층에는 레이더가 한 명밖에 없었네요. 이상한 던전입니다. 여기는 버프아웃, 그리고 멘타츠랑 스팀팩들이 있네요. 저 약물들은 stat을 늘려주긴 하지만 자주 쓰면 이제 중독돼가지고 제 stat을 낮춰버릴 거예요. 그리고 잡은 레이더에게서 스프링베일 지하 열쇠랑 레이더 채굴 기록을 얻었어요. 여기에서 레이더들이 뭔가를 채광하고 있었나 보네요. 터널 안에 개미 새끼들이 있다고 합니다. 이 레이더들이 뭔가를 채광하다가 엄청 큰 개미 둥지를 발견했나 보네요. 여기에는 밖으로 나가는 문이 있네요. 아까 밖에서 둘러보다가 발견한 문 중 하나랑 연결되어 있겠죠? 여기에는 누카콜라 자판기가 있어요. 뭐 쓰레기통이랑 사물함이 있는데 별다른 템은 없는 것 같네요.
여기엔 컴퓨터가 하나 있네요. 그리고 엎드리고 숨어라 라는 책도 있습니다. 이게 아마 은신을 올려주는 책일 거예요. 아, 아니네요. 폭발물이 올랐습니다. 폭발물이 1만큼 오르는 책이었죠. 그리고 여기에 있는 컴퓨터에는 레이더들이 쓴 일기가 있네요. 뭐 땅을 파다가 개미들이 나타나가지고 일이 잘 안 풀렸다. 대강 그런 내용일 거예요. 여기에는 탄약 상자가 있는데 제가 못 열 정도로 어렵게 잠겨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탄약 상자는 열려 있어서 거기에서 300탄이랑 5mm 탄이랑 300탄을 얻었네요. 그리고 밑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네요. 여기로 내려가다 보면 아마 레이더들이 땅 파던 곳으로 연결되겠죠?
I could use a smoke.
스프링베일 초등학교 지하층. 여기에서는 레이더랑 개미가 같이 나올 것 같네요. 조심히 돌아다녀야겠죠? 여기서 밖으로 나가는 문이 있네요. 그리고 저기 레이더가 있습니다. 은신! 치명타! 공격! 정말 듣기 좋은 말이네요. 이번엔 은신 치명타는 아니었지만 갑자기 나타난 레이더를 한 대도 안 맞고 잡았습니다. 이 녀석은 권총 갖고 있었는데도 근접 공격을 했네요. 이상한 놈입니다. 레이더들이 약을 너무 많이 했나 보네요. 레이더들이 좀 나타나긴 했지만 looting할 건 없네요. 뭐야. 이 서류 보관함을 털다 보니까 왼쪽에서 레이더가 나타났습니다. 이 서류 보관함 창을 닫고 빠르게 bullet time으로 잡을게요. 레이더를 잡았지만 아직 주의 상태네요. 근처에 레이더가 하나 더 있다는 뜻입니다. 일단 잡은 레이더 looting부터 할게요. 레이더가 나타난 방에는 라드X라는 약물이랑 스팀팩이랑 슈퍼 스팀팩이 들어있는 구급상자가 있네요. 슈퍼 스팀팩은 말 그대로 효과가 강력한 스팀팩입니다.
이 근처에 레이더가 하나 더 있을 텐데 아마 저기에 있나 보네요. 저쪽 방으로는 어떻게 가야 할까요? 아, 그냥 옆으로 가면 문이 있네요? <laughs> 저 밑으로 내려가기 전에 이 방에는 뭐가 있는지. 자, 과연 저 지하에는 개미랑 같이 무슨 아이템이 있을까요? 그건 다음 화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다음 화에서는 스프링베일 학교를 전부 다 탐험하고 메가톤으로 돌아가서 짐 정리를 한 이후에 그 레벨업 충돌을 일으켰던 모드를 삭제하고 모이라 브라운의 퀘스트를 해볼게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